오늘 스가랴 1장 7절에서 21절 말씀을 읽으셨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위로하며 다시 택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중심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17절 말씀 보시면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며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로하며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스가랴에게 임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하나님의 천사가 하나님께 유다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간절히 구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 천사들에게 선한 말씀으로 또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이 이제 회복되고 또 유다를 괴롭힌 나라들은 흐트러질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위로하시며 다시 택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로 위로하며 다시 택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7절에서 11절 말씀인데요. 하나님은요, 이 지금까지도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예수님께서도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데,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고 또 우리의 거룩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7절에서 11절 말씀 보시면 스가랴에게 임한 첫 번째 말씀의 내용은요, 그 이스라엘과 유다의 이 조상들의 죄에 대한 진노에 대한 모습과 그들이 너희 조상들과 같이 하지 말고 다시 돌아오라는 그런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그 후에 이제 석 달 동안 하나님은 땅을 두루 다니는 자들을 보내시면서 유다의 회복과 예루살렘의 재건을 위해서 쉬지 않으셨습니다. 8절 말씀에 보니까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나무 사이에 섰고 그 뒤에 붉은 말과 자줏빛 말과 백말과 있기로 이렇게 하는데, 이 사람이 무엇이니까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자들을 보내서 유다와 또 예루살렘의 회복과 재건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자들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두루 다닌 자들은 보고하기를 온 땅이 평안하고 조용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전 재건은 중단이 되었지만은 하나님의 뜻이 정확한 때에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쉬지 않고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일하시는데, 특별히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이 뭐냐? 말씀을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어떤 상황들 속에서든지 하나님이 그 상황 속에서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여러분들이 꼭 들으셔야지만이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과 같이 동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어떻게 나의 삶 속에 일하시는가? 말씀을 통해서 일하시고 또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과 고요를 허락해 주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62장 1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렇게 말합니다. 예, 우리는 낙심되고 좌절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또 우리가 고난 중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과 또 우리의 거룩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의 구원을 위해서 수고하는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내가 구원에 대한 확신을 더 견고하게 하고 내가 세상을 쫓아 살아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을 수 있도록 성화를 이루어가도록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여러분 안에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그 말씀 부여잡고 하나님의 평안과 또 하나님의 위로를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이죠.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재앙이 아니라 곧 평안이요 너희 장래에 소망을 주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적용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내가 말씀을 붙잡고 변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마음의 평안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위로하시면서 다시 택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그분은 선한 말씀과 위로하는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12절에서 17절 말씀인데요. 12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천사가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12절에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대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이를 노하신 지가 이제 70년이 되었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70년이라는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로로 잡혀가게 했는데 언제까지 이들을 좀 불쌍히 여기지 않고 그들을 좀 풀어주겠습니까? 라고 대답을 하자 13절에 여호와께서 천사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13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13절 여호와께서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대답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선한 말씀으로 또 위로의 말씀으로 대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때를 잘 기다리면서 한 영혼과 공동체를 위해서 애통하는 간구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약속을 반드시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예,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나의 때가 아니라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달라고 기도를 해야 되고, 물론 뭐 내 때를 위해서 기도해도 하나님은 당신의 때에 응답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시죠. 바로 응답하시는 yes의 응답도 있고, 안 된다라고 하는 no라고 하는 응답도 있고, 세 번째로는 wait해서 기다리라고 하는 그 세 가지 응답이 있는데, 하나님의 때에는 반드시 응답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마친 후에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들을 고토로 돌아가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는요, 하나님의 때를 귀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고 기도하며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데요. 이 세상 사람들은 누구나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자신이 삶의 주인이 되어서 모든 것을 선택하고 모든 것을 결정하기를 원하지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은요, 이와 반대로 자기의 삶의 주인은 자기 자신이 아니라 그 안에 계신 주님이시라는 것을 이미 결단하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선택하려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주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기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순종함을 살아야 되는데요. 더 나아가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모습을 꿈꾸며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오래 참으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되는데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려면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에도 여러분의 상황 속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있어요. 큐티를 통해서, 또 새벽 말씀을 통해서, 또 주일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이 읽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의 상황 가운데서 이 사건을 해석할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을 부여잡고 기도해야 우리가 중간에 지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그래서 시편 119편 105절 말씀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붙잡으면은요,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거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는 믿음을 갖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용의 말씀입니다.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때를 여러분 기다리고 있습니까? 또 여러분의 하나님의 때를 기다림으로 응답받은 사건은 무엇입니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라고요. 세 번째로 위로하며 다시 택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면 역전의 기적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12절에서 17절의 말씀인데요. 18절에서 21절 말씀에 보니까 18절에서 보니까 내가 눈을 들어본즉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이렇게 합니다. 네 개의 뿔이 보이기로 해서 이에 내가 말하는 천사들에게 묻되 이들은 무엇이니까 라고 하니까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예루살렘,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으른 뿔이니라 이렇게 말하고요. 대장장이 네 명을 보이시기로 그들이 무엇을 하나이까 라고 했는데 그 대장장이들이 와서 그것들을 두렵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서 유다 땅을 흩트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동안 유다를 괴롭힌 자들을 이제는 다른 사람, 다른 나라들을 들어서 그들을 칠 것이다. 그들을 그 뿔들을 부러뜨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가 이제는 고난의 분량이 차고 온전한 회개로 돌이키자 네 명의 대장장이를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전에는 네 개의 뿔이 유다를 두렵게 하고 유다를 흐트러뜨리고 고난 중에 처하게 했지만은요, 대장장이들이 오자 오히려 뿔들이 두려워하고 흐트러뜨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역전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스포츠를 볼 때도 역전승하는 것이 얼마나 참 재밌고 또 짜릿한지 모르겠습니다. 물론 역전패를 당하면 더 마음이 아프겠지만은요. 어쨌든 역전시키는 하나님을 여러분 반드시 기대하면서 여러분이 지금 당하고 있는 어려움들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상황을 반드시 역전시키셔서 우리에게 은혜로 채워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실을 바라보면 좌절하고 낙담하게 되지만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면서 여러분 소망 가운데로 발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로 이끄는 프로 생활이라고 하는 한 우리 자매님의 간증의 내용인데요. 저는 남편의 세상 조건과 함께 장로님과 권사님이신 시부모님의 배경이 그럴듯해서 결혼을 했습니다. 그때는 믿음을 보고 결혼하는 것이라고 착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외도가 드러나자 아버님은 남편을 혼내시기는커녕 어쩌다 들켰냐는 식으로 반응하셨습니다. 저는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배신감을 느꼈죠. 그 일을 계기로 저는 말씀을 묵상하는 공동체로 인도되어서 결혼의 목적은 행복이 아닌 거룩이라는 말씀을 들으면서 그동안 내 신앙은 나와 내 가족의 행복을 위한 액세서리에 불과했구나라는 것이 깨달아졌어요. 그리고 저의 죄를 회개하자 하나님이 제 마음에 평안과 고요를 주셨습니다. 오늘 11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70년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서 내 집을 다시 건축했다고 하셨는데 현재 저는 친정 부모님과 시아버님의 병수발이라는 포로 생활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 대장암에 이어서 치매가 생기셨고 어머니는 우울증과 무기력에 빠지셔서 두 분 다 저의 도움이 없이는 일상생활하기 힘드십니다. 그런 와중에 시아버님까지 췌장암 사기 진단을 받으시니 저는 크게 낙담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제게 베풀어 주신 양가 부모님의 은혜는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얼마나 더 부모님을 내가 이렇게 수발을 들어야 되나, 하나님 왜 나 이렇게 이런 어려운 고난을 주시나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을 했지요. 하나님은 유다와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회개할 때 그들을 흩뜨려 놓은 네 개의 뿔을 떨어뜨릴 대장장이를 준비해 주시는 오늘 21절 말씀을 묵상하면서 친정 부모님과 시아버님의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은 저의 회개의 진정성을 보고 계심을 느낍니다. 또한 안일함에 빠져서 주님을 찾지 않을 저를 깨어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포로 생활과 같은 지금의 저의 상황을 주께서 허락하신 환경으로 인정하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섬기라는 하나님의 계명에 평안하고 조용하게 순종하기를 결단합니다. 그래서 적용을 했는데요. 항암 치료로 심신이 지친 시부모님을 모시고 토요일에 같이 식사하며 담소를 나누겠습니다. 어머니의 뇌출혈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친구에게 저의 간증과 함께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이런 내용의 말씀입니다. 예, 하나님은 위로하시면서 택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또한 그 하나님은 선한 말씀과 위로한 말씀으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그분은 역전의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붙들며 신뢰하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면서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